제가 최근에 읽은 책 가운데 잃어버린 언어를 찾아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잃어버린 언어를 찾아서. 어, 한 성공회 신부가 쓴 책인데 기독교가 전통적으로 사용했던 언어들을 잃어버리고 있다. 죄와 구원 같은 언어들을 잃어버리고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간에 이제 이런 음, 표현도 했습니다. 설교자가 설교단에 서서 사람들을 향해 직접 죄를 선포하던 시대는 오래전에 지나갔다. 설교자가 설교단에 서서 사람들을 향해 직접 죄를 선포하던 시대는 오래전에 지나갔다. 또 공개적으로 설교단에서 죄라고 선포할 수 있는 죄라고는 예배에 빠지는 일, 교회 행사에 빠지는 일, 청지기 정신의 부족 정도다. 이런 배경에는 어떤 시대적인 흐름이 있다는 사실도 설명하고 있지만 또 저자는 한편 지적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죄와 구원 같은 언어를 기독교가 잃어버리게 되면 결국 은혜와 은총 같은 언어도 잃어버릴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고 한다면 오늘 마태복음서는 그야말로 현대인들이 좋아할 만한 성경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회개하라 이런 말도 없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 이런 말씀도 없습니다. 단순하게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주 좋아할 말씀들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제 이십오 절부터 보시면은요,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하나님께서 천국의 비밀을 어떤 사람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나타내셨다. 누구에게 숨기셨는가 하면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이다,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이거는 문자 그대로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을 가리키는 말이 아닙니다. 여기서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이라는 것은 당시 유대교 지도자들을 지칭해서 하는 말씀이고, 그 말씀 속에는 자신이 스스로 지혜롭고 슬기롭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지혜롭지 못하고 슬기롭지 못한 사람들이다, 이제 이런 뜻이 이제 뒤에 있는데요.
성경에는 역설적인 진리들이 있는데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에도 마찬가지다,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을 미워하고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누군가라고 한다면 자신들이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대표적인 경우로 이야기한다고 한다면 귀신들도 마찬가지다, 그런 이야기죠. 성경에 보면 귀신들은 누구보다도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삼 장 십일 절에 보시면은요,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귀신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의 아들이신지 잘 알고 있었다라는 말씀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따라가지도 아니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누군가 하면 자신들은 가진 것이 없고 배운 것도 없고 또 스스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랐다. 즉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이 그렇게 했다, 그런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천국이 누구에게 약속되어 있는가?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겠는가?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이다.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이 천국의 진리를 받아들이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다. 또 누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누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가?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한 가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문자 그대로 해석해서 예수님께서 지혜 자체를 부정하고 어리석음 자체를 권장한 것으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진짜로 지혜롭고 또 슬기 있는 그런 사람들을 경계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지혜롭고 스스로 슬기 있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의 교만함을 경계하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기독교에서 전통적으로 죄의 근원, 모든 죄의 근원이라고 하면서 일곱 가지 죄가 있다, 이렇게 지금까지 가르쳐 왔습니다. 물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대인들은 싫어하는 단어이지만 일곱 가지 죄가 있는데 그 가운데 첫 번째가 무언가 하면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교만. 이 말은 무엇을 뜻하는가 하면 우리의 신앙생활을 가장 위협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질문한다고 한다면 그 대답은 교만이라고 대답한다, 그런 뜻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요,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기 때문에 우리가 교만하게 되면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신앙인들은 무엇보다도 교만함을 늘 경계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무엇을 자랑할 것이 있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것이 바로 교만하고 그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있다라는 증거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 힘듭니다. 특별히 신앙생활 자체에 있어도 우리는 그런 교만해서는 안 되는데요. 오늘 이십칠 절 말씀 보시면은요, 마태복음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누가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가? 자신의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가? 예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사람들만이 하나님 아버지를 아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는 그 누구도 하나님을, 아버지를 알 수 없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도 하나님을 안다는 사실 자체를 자랑할 수가 없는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시몬 베드로가 무엇을 알았는가 하는 것인데요. 그가 안 것은 뭔가 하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러면 그가 어떻게 알게 되었느냐, 그런 이야기입니다. 누가 어떤 사람이 알려주어서 알게 되었는가, 아니면 그가 세상 지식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해 가지고 알게 된 것인가, 또 아니면 그가 은밀한 곳에 가서 그야말로 혼자서 그 명상하고 수련하는 과정 속에서 알게 된 것인가, 그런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의 말씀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알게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진리를 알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세상의 지식과 지혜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것이야말로 얼마나 교만한 것이고 얼마나 신앙생활에 위험한 것인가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어린아이와 같은 겸손한 마음이고, 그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야만 하는 것이고, 예수님께 나아갈 때 그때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속한 지혜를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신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오늘 우리를 어떻게 하시는가 하면 부르시는 것인데요. 이십팔 절 말씀 보시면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인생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모두가 초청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는 약속의 말씀을 덧붙이시는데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 내게로 오라는 말씀이고 내 앞에서 그 짐을 내려놓고 쉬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제 쉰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인가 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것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이제 실행 단계에 들어갔는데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한다는 소식을 들은 비정규직 사람들이 이야기를 나누는데 그것이 신문에 보도가 되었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이제는 마음 놓고 휴가 갈 수 있게 되어서 좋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해고될까봐 휴가도 가지 못했고 해고될까봐 몸이 아파도 아프다는 말도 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쉰다는 것은 얼마나 간절한 소망이었고 얼마나 간절한 그렇게 필요성이 있는 것이었는가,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이십구 절 말씀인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십팔 절에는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이십구 절에는요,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우리의 몸도 쉬어야 하겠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몸보다는 우리의 마음이 쉬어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개역 성경에는 그것이 마음이란 말로 번역되어 있지만 원래 그 의미 자체는 영혼이나 목숨이나 생명이나 이런 뜻까지도 함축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즉 우리의 마음은 물론이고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생명이 쉼을 얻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달리 말하면 결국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는 겁니다. 현대식 용어로 말한다고 한다면 마치 스트레스라는 것이 우리를 무거운 짐처럼 내려 누르고 있는 것과도 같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정욕과 욕심이 있고 그래서 늘 사람들과 경쟁하면서 남보다 앞서 나가려는 그런 욕심이 있는데 그것이 늘 우리를 무거운 짐으로 내려 누르고 있는 것입니다. 또 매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그런 걱정과 염려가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쉬지 못하게 합니다. 또 여러 가지 또 두려워하는 일들도 있는데 그 두려움들이 우리의 마음들을 쉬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사람들은 이런 것도 한다고 합니다. 소위 멍 때리기를 한다, 그런 소식도 들었습니다. 또 멍 때리기 대회 뭐 이런 것도 있다는 그런 신문 기사도 보았습니다. 말 그대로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지내는 시간을 갖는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무슨 말씀을 하셨는가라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다시 보시면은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마음의 쉼을 얻으려고 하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쉼을 얻으려면 예수님에게 배워야 된다. 또 예수님의 마음을 배워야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인가 하면 온유하고 겸손하니, 그런 말씀입니다. 온유가 무엇인가 하면은요, 마음이 따뜻하고 부드럽다, 그런 뜻입니다. 따라서 반대는 무엇인가 하면 마음이 차갑고 단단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겸손의 반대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교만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을 반대로 우리가 적용해서 해석해 본다면 왜 우리의 마음이 쉼을 얻지 못할까? 우리의 마음이 차갑고 단단하고 교만하기 때문이 아닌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지만 마음으로 깨닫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의 마음이 차갑고 단단하고 교만하기 때문이 아닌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 마음이 차갑고 단단하고 교만하기 때문이 아닌가? 늘 세상 일로 염려하고 마음에 평안이 없이 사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 마음이 차갑고 단단하고 교만하기 때문이 아닌가? 달리 말하면 그 마음이 온유하지 않고 그 마음이 겸손하지 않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실로 마음과 영혼의 쉼과 평안을 얻으려면 예수님에게 가야 될 것이고 예수님의 마음을 배우고 그 마음을 우리 마음에 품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잠시 염려와 두려움을 잊을 수는 있지만 마음의 쉼을 영원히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근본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으로 채워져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무엇을 염려할 것이고 또 무엇을 두려워할 것이고 무슨 욕심을 가지고 살겠는가? 그래서 예수님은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분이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이 늘 마음에 있는 무거운 짐을 예수님 앞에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틀림없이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마음의 쉼과 평안을 주실 것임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